저마다 자기 후보가 잘했다면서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후보들의 경쟁 열기는 합동 토론회가 시작되기 전 토론회장 밖에서부터 치열했습니다. 대형 멀티비전까지 동원하고 지지자들이 질서 정연하게 율동까지 하며 기선잡기 싸움을 벌였습니다. 한나라당은 다른 후보들과는 차별화된 연륜과 안정감을 앞세워 차기 정권의 최적임자임을 성공적으로 부각시켰다는 자평입니다.
이회창 후보의 탁월한 자질과 경륜이 단연 돋보였습니다. 대통령으로서 당연히 갖추어야 하는 안정감과 신뢰감을 국민들께 확실히 보여드리는 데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원칙과 정도의 정치를 강조하며 새로운 정치를 구현할 새 지도자상을 유권자들에게 확실하게 인식시켰다는 반응입니다.
노무현 후보는 대통령이 될 사람으로서 국정의 중요 문제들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다는 것이 오늘 확인됐습니다. 진지하고 차분하면서도 할 말은 했습니다.
민주노동당은 개혁적이지만 정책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진보정당으로 유권자들에게 차별성을 부각시키는 데 성공했다는 평가입니다.
우리 당의 권영길 후보는 오랫동안 견지해온 차별화된 정책을 유권자들에게 소개하고 호소하고 토론을 주도하였다고 생각합니다.
각 정당들이 저마다 우위를 보였다고 주장하고 있는 가운데 초반 판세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오늘 첫 합동 토론회가 어느 후보에게 유리하게 작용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재호입니다.